안녕하세요. 더불어민주당 성남분당갑 국회의원 김병관입니다. 먼저 오늘 공무원 임용령 공포 축하의 밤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시간선택제 공무원들은 지금까지 똑같은 일반직 공무원임에도 불구하고 근무 환경이나 업무 분장, 승진 등에서 많은 차별 대우를 받아왔습니다. 시간선택제 공무원분들께서 지난 몇 년간 차별 개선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오셨습니다. 그 결과로 지난 유월 십일일 날 국무회의에서 최대 삼십오 시간까지 근무 시간을 확대하고 승진의 차별을 시정하도록 하는 공무원 임용령 개정안이 통과되었고 십팔 일 날 공포되었습니다. 이번 공무원 임용령 개정안은 여러분들의 많은 노력과 헌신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. 이번 제도 개선이 백 퍼센트 마음에 들지는 않을 것입니다. 그리고 여전히 개선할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일단 개선된 내용만이라도 잘 정착되고 또 앞으로 시간선택제 공무원이 양질의 일자리로 거듭날 수 있도록 국회에서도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더욱 노력하겠습니다. 이번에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감사패를 주셨습니다. 감사패를 주신 여러분들의 마음을 잘 간직하고 더욱 노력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시간선택제 공무원 임용령 개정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